아, 참치마요 삼각김밥 먹고 싶은데, 아, 주변에 세븐일레븐, GS, CU 다 있어. 아, 어디 가서 먹지? 아, 고민되네. 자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삼각김밥의 근본이죠. 참치마요 삼각김밥을 세 군데 편의점에서 다 준비를 해왔습니다. 요게 세븐일레븐 거고요. 요게 CU 거고요. 요게 GS25 겁니다. 보시면은 뭐 듬뿍 참치 마요네즈 뭐 이렇게 이름이 각각 다 다른데 어쨌든 뭐 차이는 없겠죠. 그렇게 뭐 토핑이 더 많이 들어갔던 거랑 뭐 그런 거 차이니까. 자, 요렇게 갖고 왔고요. 이 세 가지 중에서 과연 어떤 참치마요가 가장 맛있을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삼각김밥은 세븐일레븐이다 약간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를 맨 마지막에 먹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하나 뭐 다 먹으면은 좀 배불러서 뒷 편의점 삼각김밥이 조금 맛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한 입씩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요 GS25 참치 마요네즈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아니 근데 밥이 이렇게 뭐 같이 이렇게 딸려 나오는 거 보여. <laughs> 자, 일단은 봉합을 해왔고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뭔가 밥이 양념이 돼 있다기보다는 그냥 약간 꼬들밥 그런 느낌이고, 초반에는 마요네즈 맛이 좀 나다가 그 뒤에 참치 맛이 확 올라옵니다. 약간 라면 먹을 때 잘 어울리는 그런 <laughs> 조합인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CU 보시면은 이제 토핑이 3배라고 돼 있는데 뭐 얼마나 <laughs> 토핑이 많을지 솔직히 말하면은 뭐 크기는 그렇게 차이가 없거든요. 그렇지, 이렇게 빠져야지, 이렇게. 근데 CU 거는 토핑의 양이라기보다 그냥 그 근본의 맛이 굉장히 강해요. 굉장히 꾸덕꾸덕해요. 마요네즈가 좀 많이 들어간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 마요네즈 자체에도 양념이 좀 돼 있고 좀 짭조름합니다. 요 CU 거는 그냥 이거 하나만 딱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. 이거는 라면이랑 안 어울릴 것 같아. 자, 그 다음에 대망의 삼각김밥은 역시 세븐일레븐이다 라고 믿어왔던 저입니다. 과연 이거 어떻게 뜯어질지. 오, 이거 아니랬는데. 과연 여기는? 아씨. 일단은 한번 먹어봐야겠죠. 그래도 맛이 중요하지, 맛이.
그냥 뭔가 흘러 내려가는데 <laughs> 그냥 입안에서 뭔가 사라져요, 맛이. 근데 좀 밥이 좀 장점인 게 햇반이랑 좀 비슷합니다. 밥이 먹을 때 그 쌀의 그 탄수화물의 풍미는 굉장히 느끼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참치 마요 소스가 짜지도 않고 느끼하지도 않고, 그런데 김이 좀 짭니다. 김. 그게 밥 간이랑 그 참치 마요네즈 소스 간까지 확 잡아먹어버리는 그런 삼각김밥이네요. 근데 이거를 두고 1, 2, 3등을 매기기가 조금 뭐하긴 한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먹는다. CU한테 1등을 먼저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세븐일레븐을 2등을 <laughs> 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에 GS가 3등이고요. 근데 사실 이 세 가지 전부 다 맛은 있어요. 굉장히 맛은 있고 좋은데 그 역할이 조금 다 다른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견해니까 한번 직접 사서 드셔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저는 이만 여기서 리뷰를 마치고 다음번에는 좀 더 맛있는 음식을 가지고 리뷰를 해보도록 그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